야, 왜 그래?
음. 니 저리 가 임마. 아, 얘네도 저 촬영하는데 자꾸 방해 안 오. 얘 진짜 귀엽다.
아니, 얘가 털이 긴 게 맞는 게, 이거 봐봐.
어, 티가 나.
털.
어, 얘 뭐야? 맞네.
어. 여기 털이, 여기 털이 있어.
저거 보더콜리 성질.
여기 얘만 유일하게.
보더콜리 성질인데 저거.
응.
표정이야. <laughs> 너무 가짜게 생각하는 그 표정.
둘이 장난치네.
그러니까 그게 새로운 목표인가 봐.
아유.
높으면 이거를 넘어가는 게 지 목표인가 봐. 지 그긴가 봐.
음.
한번 넘어갈 줄 아니까. 계속 하네 보니까.
아유, 귀여워.
그래서 그래서 우리 지금 씨씨티비 달아놨잖아, 얘 때문에.
아,
아, 씨씨티비랑 달았어요.
어, 얘 때문에 씨씨티비.
아, 맞네.
그래서 시간대 딱 보고 보면은 그렇게 나가.
음. 녹화한 것도 볼 수 있으니까.
어. 그래가지고 한 번은 저 위에까지 올라가가지고 저 아줌마한테 문 열어달라 해가 이 저 가서 저 문 두드리고 아줌마 나와가지고 우리 문 열어놔고 문 열어주고 이래, 이랬다니까. 얘 웃겨.
아, 진짜 똑똑하다.
응.
야. 내한테 덤비 너.
덤비네 장난하는 거 봐라.
응.
야, 야, 야.
엄청 얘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.
어머.
도둑이랑 놀고 우리 집에 도둑을 다 맞았거든.
아,
지가 있는데도
도둑이랑 놀고.
좋다고 꼬리 흔들고 쌩 난리 부르스. 집에 와보니까 싹 다 캐주고.
아이고야.
그러니까 여기 애들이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매일 맛있는 거 사주고 저 다음에 요렇게 있으면 애들이 매일 소시지 주고 이러니까 무조건 그냥.
네.
근데 영원이가 저기 영희가 제일 잘 집을 잘 지켰지.
집은 진돗개가 잘 지켰어요.
응, 응, 진돗개.
옛날에.
요 여기 딱 오면 요 갈 때까지 이렇게 경계하고.
예, 예, 예.
이 이것들은 바보들이야.
맞다.
사람을 좋아해서.
특히 요, 요, 요 바보 바보.
아이, 본인이 진짜 이쁘네.
야,
이런 거 새끼 때 많이 찍어놔야 돼.
야. 콜리 새끼 때.
터벅머리 터벅머리.
음.
딱 콜리 새끼 때 모습이다.
콜리 몇 살 때 왔는데요?
딱 저 때고.
딱 저 때고
젖을 언제 뗐는데?
그 아마 삼 개월?
오줌을 얼마나 몸을 비볐는지 이 지금 오, 오줌이 찔려가지고 냄새 장난이 아니야.
아마.
이거 좀 목욕을 시켰으면 좋겠는데 아직 어려서 못 시키게 하겠다.
아직 어려가지고.
아,
응.
얘는 좀 작네.
아이고, 니
아,
다른
좀 야,
걔가 제일 작아.
애보다. 예.
얘가 막내인갑다.
얘가 제일 작네.
왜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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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소리를 질러?
잠깐만.
음,
응? 왜 소리를 질러? 그리고 얘네들 있잖아요. 이게 안기면 정말 예쁘게 안겨 있어.
<laughs>
음, 귀엽다.
야, 아, 우리 집.
내, 내가, 내가 있잖아요. 문 열면, 문 여는 순간에 네 마리가 다 들어가 버렸네. 아, 그래가지고 이 네 마리를 쫓아내는데 삼십 분 넘게 내가. 한 마리 쫓아내면 또 한 마리 들어오고 막. 완전 우리 전쟁이 전쟁.
어, 멋있네, 허스키.